사인큐라서 그런가. 왜 나 블루 안 주지? 아, 블루 줬었나? 아, 이거 진짜 귤. 이거는 귤. 진짜 극혐이긴 한데. 스탑 무빙이다, 이 새끼야. 스탑 무빙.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세 발 다 맞은다. 뒤졌다. 어, 귤미야. 아, 아, 귤미야.
바다나 인간
잡았다. 잡았. 아, 속도 하나 더 있었으면 역관광 때렸겠다, 진짜. 아, 이블린 딴 건디.
천천히 죽여주마.
아, 리신 입구 없었네. 어, 못 들어갔네.
제압.
그렇지. 좋아요.
그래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궁은 사기야, 여전히.
배신은 상처의 보는 것만 쓰라리다.
아, 이거 라인에 썼어야 되는데 진짜 꾸비요.
걸 되찾아주마.
나 블루 좀 줘줘.
가기 전에 돌아오마.
윈피 일십으로 갈라니까.
타올라라.
어, 나 실수. 어우씨. 야, 씨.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기 몸에 한 가지.
인피 삼천육백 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요? 나 너 버려야 될 각인디?
더블 킬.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화약통이다. 타올라.
아, 좀 먹자, 얘들아. 이거 삼천육백 얼마 안 남았다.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아, 돈 못 하면 캐리 되겠지, 뭐. 언젠간 되겠지. 레오나 상대로? 예. 아.
나는 바닷물을
어, 리신 화려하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역으로 다 터졌네. 또, 또. 나 몰라. 나 몰라. 게임 몰라.
적 더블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야쿠소쿠 산초분각. 뭐야? 궁에 누구 죽었어? 지엔? 지대로 뿌려져 버리기.
피비린내 나는
뒤에 가다 약간 쓰는 각이다, 이거는. 이거 양념장 지대로 해가지고 애들 다 죽는 각이야. 쟤 잘 빼는데, 쟤는 잘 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 풀발. 쟤들 뭐하냐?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내가
적을 처치.
빠지면 또 쳐맞아. 한 번 더 성장하자. 이번에는 드레스로자 기어포각이다. 저쪽으로 갈게. top으로 갈게. 중무가 나왔었겠다. 중무. 주변에 죽음의, 아, 죽음의 문도도 애매해.
이런 건 백분. 내 영화는 그대로다.
이게 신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 이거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신발 팔고, 근데 신발 간, 근데 아이오, 지금 왜곡이 없어진 입장에서 아이오니아를 스펠 쿨감 때문에 가는 것도 있단 말이야. 공속 존나 빨라가지고 쿨감 빨리 붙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블린 딜이냐? 와, 히드라에다 리치베인이야? 왜 이렇게 센가 했네. 컹스 지성력. 어, 어, 존나 세네요. 어, 너무 세네. 너무, 너무 세요. 아, 뭐야.
가차없이 처단하마.
기적적으로 이블린 비껴나간 거야?
타올라.
리얼 컹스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긴 세요. 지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은 필요 없다.
궁, 궁 쏴라. 지금 궁 쏴라. 그렇지. 갱플 궁 삼 업그레이드 존나 세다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놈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단단해요, 생각보다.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
용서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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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기 안 좋다.
전장의 지배자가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
야, 빼는 게 어때? 더 이상 이득 볼 게 없을 것 같은데. 빼자.
타올라라. 넣을 수 없는 걸 불살라주지.
밀어버리게, 그냥.
다 날려주지.
하, 씨발, 이거지.
참, 내 배와 함께 사라지지.
이 큐이 때문에 폐관수련 존나 했었다. 한 시간 동안. 아, 레오나 존나 단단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화약맛 좀 봐라. 죽음이 날 반기지 않도록.
아, 씨발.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자, 힐 줘. 끝까지 힐 좀 줘라. 아, 더럽게 세네. 와, 맞다이는 힘들다, 진짜.
더블
거짐 잡았다. 오늘부터 보겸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하고요. 고마워요. 음. 아울도 갔어요. 보겸이 형 큐피 좀 주세요. 항상 본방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본방이에요. 괜찮아요. 네. 음. 굳이 뭐 중계방이나 본방이나 비슷비슷해요. 굳이 뭐. 그거 뭐더라, 그 본방에 가려고 그래요. 죽음의 무도가 낫겠냐? 죽음, 죽음의 무도. 피해분 지리긴 하긴 하긴, 하긴 할 거, 어, 공격력도 더 세네. 방가는 좀 없긴 한데. 음. 여러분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신발 팔고 스태틱도 괜찮을 텐데, 이게 지금 이속 상태가 사백삼십육이면은 진짜 존니 빠른 거거든? 이거 팔고 내가 보기엔 스태틱이 맞는 것 같다. 어. 좋은 아이템 지적이었어.
복수를 선사하마.
이속 존니 빨라가지고. 원래 사백만 돼도 그냥 평타 치는 건데 지금 사백칠이면 괜찮네. 여기 스틱 나오면 더 빨라지고. 이속 오 퍼 있고. 뭐, 그대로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채팅창에 네오슬레이어, 리얼 신발 팔아도 상관무. 상관무 말고 유상무 안 돼? 펑스. 아, 나 서, 상무 형이랑 베푼데.
천천히 죽여주마.
드립, 드립 좋구요. 가끔 이런 아재 드립 괜찮아요, 여러분들.
화약 맛 좀 봐라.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적을 처치.
이런 드립 사랑한다고? 이거, 잠만요.
적을 처치.
샷.
또 간다.
한번 뵌 적이 있으니까, 내가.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근데, 스포 열정인 거 빠진 게 좀 크긴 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블린 어딨어? 이블린!
파괴.
쟤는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네, 세게.
난 눈물과 소금으로.
여러분 추천 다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엄지손가락 다들 진짜 추천이 제일 큰 힘이 돼요, 여러분들. 어? 추천 만 개, 뭐, 어? 별풍선 만 개, 이만 개도 좋은데, 어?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충신분들이 눌러주신 여러분들, 우리 애청자분들이 눌러주신 추천이 제일 중요해요. 추천 너무 못 받아가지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임유한 후계자님, 엠피텐님 감사합니다. 보겸하트 연예, 연하인님 감사하고, 해운대 꼬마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한 손에 게이 고맙고, 히로님 감사하고요. 림님 복박이가 되자님 감사하고요. 한 손에 배 들고, 경기고 돌주먹님 감사하고요.